말은 들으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신약에 지상명령이 있다는 거 아시죠? 뭐죠? 예, 땅끝까지입니다. 땅끝까지. 그죠? 그 밑에 있는 거 읽어봅시다. 마태복음 이십팔 장 십팔 절로 이십 절까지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멘. 예수님께서 유언적으로 남기신 말씀입니다. 뭐라는 것입니까? 모든 족속으로 제자 삼아라. 이게 신약의 지상명령입니다. 또 사도행전 일 장 팔 절 뒤로 넘겨주셔서 한번 봅시다. 같이 읽겠습니다. 시작.
오직 성령이 너희에게 임하시면 너희가 권능을 받고 예루살렘과 온 유대와 사마리아와 땅끝까지 이르러 내 증인이 되리라 하시니라.
아멘. 땅끝까지 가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우리 신약교회는 이 명령을 지키기 위해서 순교를 각오하고 그 명령을 지켜왔습니다. 아, 너무 잘했어. 그래서 우리나라도 지금 복음이 들어온 것 아니겠습니까? 그런 하나님 예수님께서 남기신 명령을 쫓아 수행하고 목숨 걸고 많은 선교사님들이 그 일에 헌신하고 충성했기 때문에 복음이 지금 우리 가운데 들어왔고 우리도 예수 그리스도를 믿음으로 은혜를 누리고 있는 것이죠. 너무 잘한 일입니다. 그런데 신약교회가 하나 간과한 것이 있습니다. 잊어버린 것이 있습니다. 뭔가 하면 구약의 지상명령입니다. 무슨 이렇게 이 얘기를 처음 딱 하면 목사님들도 깜짝 놀래요. 어이? 구약의 지상명령이 있어요? 이렇게 물어요. 구약의 지상명령. 자, 뒤로 가셔서 아까 한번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을 같이 읽겠습니다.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그가 아브라함을 택한 것은 그가 자식들과 자손을 잘 가르쳐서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고 옳고 바른 일을 하도록 가르치라는 선택한 것이다. 그의 자손이 아브라함에게 이르는 대로 하면 나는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대로 다 이루어 주겠다.
네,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을 새 번역본으로 제가 써놓았습니다. 아브라함을 선택하신 이유가 뭐라 그랬습니까? 뭐하라 했어요? 첫 번째, 자식들과 자손들을 뭐하라 했어요? 가르쳐라. 잘 가르쳐라. 그래서 뭐하라고요? 하나님께 순종하게 하고 옳고 바른 일을 하도록 가르치는 데 있었어요. 아브라함을 선택한 것은 그냥 너 복 있다 이게 아니고 네 자손과 자녀들을 하나님 말씀을 잘 가르쳐서 그들이 그 말씀에 순종하는 삶을 살도록 만들어라 하는 것이 아브라함을 부르신 이유다. 선택한 이유.
그래서 그의 자손이 아브라함에게 배운 대로 하면 아브라함에게 약속한 모든 복을 다 주시겠다. 여러분 신명기 이십팔 장의 복 알고, 알고 계시죠? 들어와도 복을 받고 나가도 복을 받고. 그 복이 어떻게 할 때 주신다는 것입니까? 아브라함이 가르쳐준 말씀을 잘 지켜 행하면 그 복이 있다는 겁니다. 그러니까 반대로 그 말씀을 지켜 행하지 못하면 어떤 것이 있다는 겁니까? 신명기 이십팔 장 일 절에서 십사 절까지는 복입니다. 그런데 십오 절부터 마지막 절 세 배나 더 많은 것이 저주예요. 그 저주 안에는 전쟁이 일어났을 때에 부모가 자기 자녀를 잡아먹는 저주까지 들어있습니다. 먹을 것이 없으니까. 그런 심각한 저주가 그들 가운데 있겠다는 것입니다. 놀라운 일이죠. 어떻게 그런 저주가 온다고요? 아브라함에게 주신 말씀을 잘 지켜 행하지 못하게 되면 그런 저주가 임한다는 거예요. 심각하게 우리는 이 부분에 있어서 받아들일 필요가 있습니다. 이 창세기 십팔 장 십구 절은 아브라함 개인에게, 아브라함 가정 개인에게 주신 하나님의 구약의 지상명령입니다. 그래서 꼭 이 말씀을 지켜요. 어떻게 하라고요? 내 자녀와 자손들을 하나님 말씀을 가르쳐내는 것이 하나님의 구약의 지상명령입니다. 그리고 아까 읽었던 앞으로 넘어오세요. 쉐마 신명기 육 장 사 절로부터 구 절까지는 이거는 누구에게 주신 하나님의 구약의 지상명령인가 하면 아까는 아브라함 개인에게 주셨던 것이고 이거는 지금 어디서 말씀을 받고 있는 겁니까? 신명기니까 모세에게, 이스라엘 백성 전체, 모세가 이스라엘 백성 전체에게 주는 명령입니다. 그래서 이 신명기 육 장 사 절로부터 구 절까지 이 말씀이 이스라엘 민족 전체에게 주시는 하나님의 구약의 지상 명령이에요. 뭐 하라고 합니까? 유일하신 하나님, 그분을 너는 마음을 다하고 힘을 다하고 뜻을 다해 사랑하고 그 말씀을 어떻게 하라는 겁니까? 자기 마음에 먼저 새겨라. 부모가 먼저 새기는 겁니다. 그 다음에 뭐라 합니까? 육 절에 이어지는 것이 칠 절에 내 자녀에게 뭐라고요? 부지런히 가르쳐 지키게 하라. 동일한 내용이죠. 아브라함에게 주셨던 것이 그대로 민족에게 확대되어서 적용되고 있는 것일 뿐입니다. 동일한 얘기입니다. 뭐, 뭐 하라는 얘기입니까? 부모가 자녀를 제자 삼아라 이 얘기입니다. 부모가 직접 자녀를 가르쳐라 이 얘기입니다.
그래서 이것이 구약의 지상명령입니다. 한번 보십시오. 두 가지 말씀의 전도 방향입니다. 신약의 지상명령과 구약의 지상명령이 있는데, 신약의 지상명령은 수평전도입니다. 곧 공간적 선교를 얘기합니다. 지역적 선교죠. 예루살렘과 그 다음 뭐예요? 온 유대와 그 다음에 뭐예요? 사마리아와 그 다음에 땅끝까지 가는 것. 그것이 수평전도입니다. 그게 신약의 지상명령을 지켜낼 때 일어난 것입니다. 그것이 이웃전도고 세계선교입니다. 그래서 신약 교회들은 이 말씀을 붙들고 죽기까지 충성했어요. 그런데 뭘 놓쳤다는 것입니까? 수직전도에 대한 부분을 놓쳤어요. 구약의 지상명령을 놓친 겁니다. 뭡니까? 대를 이어서 자녀에게 말씀을 전수하고 신앙을 전수하고 사랑을 전수하라는 것을 잃어버린 것입니다. 그걸 잃어버렸기 때문에 지금 어떤 결과가 왔는지 제가 설명을 드릴게요. 자, 초대교회가 어디 있었습니까? 원래 처음 교회가? 초대교회가 어디입니까? 처음 교회.
예루살렘.
신약의 처음 교회.
예루살렘.
예루, 신약, 신약.
예루살렘.
예루살렘 교회죠. 예루살렘 교회가 지금 거기 있다 없다? 없습니다. 자, 두 번째 교회가 안디옥 교회입니다. 선교의 교두보라고 그랬습니다. 안디옥 교회가 그게 있어요, 없어요? 또 그 안디옥 교회를 교두보로 해서 선교를 했을 때 소아시아 일곱 교회가 있었습니다. 에스버드, 사빌라. 일곱 교회 있을 때 지금 그 자리에 그 교회들이 있다 없다? 없습니다. 터만 남았어요. 또 그 다음에 한 단계 더 넘어가서 북유럽 교회들 지금 있어요, 없어요? 있어요, 없어요? 이름만 있습니다. 무늬만 남았습니다. 교회들이 다 무너지고 할머니, 할아버지들만 와서 몇 명이 예배드리는 그런 공동화되어 버렸습니다. 죽었습니다. 영국 교회 어떻게 됐습니까? 그 다음 영국 교회. 허드슨 테일러가 있었던 그 교회. 어떻게 됐어요? 영국 교회도 무너졌습니다. 다시 돌아서 미국으로 봅시다. 미국, 북, 앞, 아메리카. 미국 교회들을 생각해 봅시다. 지금 어떤 상태에 있습니까? 무너져 가고 있습니다. 급속도로. 제가 지난, 지난주에 엘에이 갔다 왔습니다. 미국 엘에이에 가서 수정교회를 갔다 왔습니다. 로버트 슐러 목사님께서 목회하셨던 곳이죠. 수정교회를 갔다 왔습니다. 근데 그 수정교회가 그 가서 들어보니까 천주교에 팔렸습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그때 예배 드리고 그 하시는 말씀이 칠월, 올 칠월 일일부터 이 교회는 나가고 천주교가 거기 들어와서 예배를 드린다. 경제적인 어려움을 이기지 못해가지고 그 교회를 팔아넘겼어요. 천주교 쪽에.
새들백 교회 갔다 왔습니다. 릭 워렌 목사님, 목적이 이끄는 사십 인. 제가 여기 있을 때 얘기를 듣고 갔어요. 그 교회가 법정관리 위기에 있다는 얘기를 들었습니다. 그래서 가서 실제로 성도님들에게 물었습니다. 어떻게 된 일인가 물으니까 재정적인 압박이 심하다고 얘기를 들었습니다. 왜 그런가 하니까 캘리포니아 그 지역 자체가 실업률이 지금 십이 퍼센트랍니다. 십이 퍼센트. 그러니까 성도들이 지금 실업 상태에 있다 보니까 지금까지 이렇게 꾸준히 해오던 헌금을 못 해내니까 교회가 지금 어려움에 처해 있는 거예요. 다음 세대가 없어요. 또 통계상으로 교회에서 예수 믿는 가정에서 자라난 아이들입니다. 그 아이들이 대학을 졸업했을 때에 몇 퍼센트 정도나 교회에 남아있는가 하는 것입니다. 몇 프로일 것 같습니까? 오 퍼센트입니다. 스물 명 중에 한 명만 남는 거예요. 여러분 별로 우리 수영로 교회 안에 있으니까 별로 모르시겠죠? 조금만 나가보시면 이 주변의 교회들은 그런 상태입니다. 어른들 있고 아이들은 없습니다. 청소년들 없고 청년들 없고 주일학생들이 없습니다. 주일학교가 사라진 교회들이 많이 있습니다. 왜 애들이 없으니까. 다음 세대가 없는 거예요. 왜 그런 현상이 일어나는가? 왜 그렇게 교회들이 죽어가는가? 그렇게 번창했던 교회들이 왜 이렇게 무너지고 있는가? 그것은 수직적인 선교에 수직적인 전도의 개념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구약의 지상명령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런 현상이 나타난 것입니다. 만약에 구약의 지상명령을 잘 지켰다면 지금도 천대까지 복음이 자자손손 이어졌다면 예루살렘 교회가 그대로 남아있어야 되는 게 맞아요. 그렇죠. 안디옥 교회, 소아시아 일곱 교회, 영국 교회, 유럽의 교회들, 영국 교회들, 미국 교회 남아있는 게 맞습니다. 그런데 우리는 한쪽에 치우친 거예요. 수평적 선교에만, 신약의 지상명령에만 올인했지 이쪽은 잃어버린 거예요. 그래서 현상이 지금 교회가 점점점 무너져가고 있습니다. 수영로 교회도 예외일 수 없습니다. 장년들의 숫자에 비하면 청년들 숫자가 턱없이 부족합니다. 주일학생 숫자는 더 줄어들어갑니다. 작년에 제가 읽었던 박윤식 박사라는 미래학자입니다. 기독교 미래학자입니다. 작년 통계로 우리 전 한국 전 기독교인 숫자 신천지 포함해가지고 기독교 이름 달고 있는 모든 이단 포함해서 몇 명인가 하면 팔백칠십만 명. 우리가 천구백구십구 년도에 정점을 찍었는데 그때 우리 한국 교회 개신교 숫자가 천만이었고 많게는 천이백만까지 봤어요. 그러면 지금 천만으로 봅시다. 팔백칠십만이 몇이 줄었어요? 백삼십만이 줄었어요. 수영로 교회 사십 개가 어디론가 사라졌어요.
여러분 그렇게 생각을 못 해보셨죠? 이 한국 땅 안에 수영로 교회 같은 규모의 교회가 사십 개가 사라져 버렸다니까요. 그런데 우리 못 느끼는 거예요. 그런 심각성을 못 느끼고 있다는 거죠. 교회 안에도 못 느끼는 거예요. 목회자들도 사실은 못 느껴요. 그냥 양적 성장이 지금 줄어들고 있으니까 어떻게 하면 또 양적 성장에 좀 박차를 가해서 좀 숫자 좀 늘려볼까, 거기에만 초점을 두고 있다니까요. 원인이 뭔지를 모르고 문제가 어떻게 해서 풀린다는 걸 모르고 그냥 그렇게 덤비고 있다는 거죠. 계속해서 전통적 목회, 목회 패러다임만 따라서 따라서 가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이 다음 세대 목회의 대안이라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래서 가정을 세워야 됩니다. 가정을 세워서 그 가정이 대를 이어서 계속해서 복음 전수, 말씀 전수, 사랑 전수가 일어나야만 다음 세대가 있는 것입니다. 주일학교를 키워서 주일학교 프로그램을 잘 만들어서 필요하겠습니다만 그거는 아주 정말 바위로, 아니 계란으로 바위치기입니다. 우리 학생들 한 주간 동안에 세상에 열심히 놀다가 세상 문화에 접해 있다가 주일날 하루 삐쩍 와가지고 그것도 한 시간 반 예배, 그 안에서 끝납니다. 예배와 공과 공부가 그 한 시간 반 안에 끝나죠. 제가 압니다. 그 주일학교 돗대기 시작이라는 것을. 교사 선생님들 여기서 만나서 물어보면 어찌 해야 될지 모르겠대요. 아이들을 어떻게 해줘야, 뭔가를 좀 해줘야 되겠는데 뭘 어떻게 해, 해줘야 될지 모르겠대요. 우리 부모님들은 그렇게 생각합니다. 우리 아이 손잡고 교회만 잘 데리고 오면 주일날 얘가 신앙 안에 잘 자랄 것이라고 환상 속에 있거나 착각 속에 빠져 있는 것입니다. 그런 일 없습니다. 여러분들의 아이라고 아까 오 퍼센트 안에 들으란 법이 어디 있겠습니까? 구십오 퍼센트 안에 들을 수도 있는 것이죠. 대학을 졸업했을 때 여러분의 자녀들이 교회에 남아 있겠는가 심각하게 한번 생각해 보시면 좋겠습니다. 자, 여기 표를 한번 보십시오. 구약과 신약의 지상명령의 비교입니다. 같이 제가 여기 앞에 제목을 읽을 테니까 여러분 뒤를 이렇게 읽어보십시오. 두 지상명령의 공동 목표가 있습니다. 함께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하나님이 타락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 주신 것.
네. 둘 다 똑같습니다. 공동적인 목표가 있습니다. 하나님이 타락한 인류를 구원하시기 위해서 주셨다고 했어요. 그러면 지상명령의 목적은 구약의 것은 뭔지 읽어보세요. 시작.
자손 대대로 말씀을 전수하라.
신약은요?
땅끝 모든 제자를 삼아라.
목적이 다르죠? 분명히 이거 하나도 무시할, 두, 두 개 다 무시할 수 없는 것입니다. 구약도 해야 되고 신약도 해야 되는 것이죠. 다음 목표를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다음.
오신 예수님을 전파.
네. 세 번, 네 번째, 최초의 명령이 시작된 곳이 어딘가 읽어봅시다. 시작.
믿음의 조상 아브라함의 가정에서 가정 사역으로 시작.
그렇습니다. 아브라함의 가정에서부터 시작되었습니다. 신약은요?
사도행전 이후 교회에서
네. 그 다음에 구원의 방향 같이 읽읍시다. 시작.
가정에서 수직적 성경 교육, 교회에서 행정적 전도,
신약. 다음 교육 장소는요?
가정이란 성전.
잘 보십시오. 구약 명령을 이루어내는 장소는요, 어디라고요? 교회입니까? 주일학교입니까? 아니에요. 가정이에요. 오늘 여러분 이거 딱 머릿속에 넣고 가십시오. 두 번째, 그러면 교육 장소는 어디입니까? 신약은? 교회란 성전입니다. 그 다음에 교사는 그럼 누구입니까? 구약? 부모입니다. 가정에 누가 와서 해줄 거라 생각하면 안 돼요. 부모님이 하는 거예요. 그럼 교회에서는 누가 합니까? 신약에서는 목회자가 합니다. 그다음에 학생은 누구입니까? 구약? 가정의 자녀들입니다. 그 다음에 신약에서는요? 교회의 교인들입니다. 분명히 구분이 되시죠? 구약의 지상명령은 천대까지 지켜야 할 그 명령은 가정에서 부모가 자녀를 제자 삼는 일입니다. 그래서 자녀들은요, 제일 순위의 선교 대상입니다. 자녀는 제일 순위의 선교 대상이라고. 자녀들에게 복음을 여러분 전해보셨습니까? 여러분 자녀에게 복음을 전해야 합니다. 아이들에게 복음을 확인시켜줘야 돼요. 구원에 대한 확신을 여러분이 자꾸 점검해 주셔야 됩니다. 예, 안 하죠. 교회만 데리고 가면, 교회만 가면 얘가 구원 얻을 것이라 생각하지만 착각하지 마십시오. 교회 간다고 구원 다 되는 거 아니에요. 자, 가정에서 이루어져야 할 천대까지의 사명을 이루기 위해서 쉐마가 필요합니다. 아까 왜 쉐마인가에 대한 답입니다. 왜 쉐마가 필요하다고요? 천대까지의 구약의 지상명령을 이루기 위해서 쉐마가 필요합니다. 그래서 저희들이 쉐마 가정예배라고 이름을 붙인 겁니다. 자, 그 다음 넘어가겠습니다. 넘어가서 가정은 그러면 이제 성전이다, 교회다라는 것을 같이 말씀을 보면서 좀 정리를 하겠습니다. 여러분들 보시면 그 첫 번째 창세기 이 장 이십삼 절을 같이 읽어보겠습니다. 시작.
아담이 이르되 이는 내 뼈 중에 뼈요
살 중에
이것을 남자에게서 취하였은즉 여자가 그리하여 하니라.
아멘. 자, 여기 보니까 남자와 여자가 나왔어요. 그래서 남자를 히브리어로 이샤 이렇게 표현합니다. 이샤. 그 다음에 여자를 이쉬 이렇게 합니다. 이쉬. 그러면 남자와 여자가 만나야, 결혼을 해야 뭐가 생겨요? 뭐가 생기죠? 가정이 생깁니다. 가정은 그냥 동거한다고 가정이 아닙니다. 여자 여자 만나고 남자 만, 남자 만난 게 가정 아닙니다. 누가 누구? 남자와 여자가 결혼을 통해서 한 몸을 이룰 때에 그게 가정이 됩니다. 그러면 그 가정이 성전이라는 것을 이 남자다라는 단어와 여자라는 단어 속에서 찾을 수 있습니다. 이샤에 나오는 해입니다. 해. 맨 끝에 있는 거 요렇게 된 거 있죠. 울, 아, 여기는 안 나오네요. 해하고 그 다음에 남자 이 쉬, 여자 이 쉬 할 때 요드하고 이 두 개가 어디 들었냐면 밑에 보세요. 여호와 있죠. 여호와, 야훼 이 이름 안에 요드도 들었고 해도 들었습니다. 그래서 남자 여자가 만나면 거기에 누가 임재하신다고요? 하나님께서 임재하시기 때문에 가정은 하나님께서 임재하신 성전이다. 이렇게 말씀합니다. 남자와 여자가 만났을 때에 누가 함께 오신다고요? 하나님의 임재가 거기에 있기 때문에 남자 여자가 만나서 이룬 가정은 무엇이다? 성전이다. 그래서 히브리서 십삼 장 사 절은 하나님께서 거하시는 거룩한 장소가 가정이고 성전이기 때문에 이렇게 표현합니다. 같이 읽읍시다. 히브리 십삼 장 사 절 읽겠습니다. 시작.
모든 사람은 결혼을 귀히 여기고 스스로를 더럽히지 말라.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이 심판하시리라.
아멘. 그래서 모든 사람은 무엇을 귀하게 여기라고요? 결혼이라는 것을 귀하게 여겨야 돼요. 요즘 결혼하지 않고 동거한다든지 동성애자들이라든지 이런 것들은 결혼을 더럽히는 자들, 가정을 더럽히는 자들. 침소를 더럽히지 않도록 해라. 이게 무슨 얘기입니까? 자기 한 아내와 한 남자에게 충성하고 헌신하라는 얘기입니다. 다른 쪽에 관심을 두게 되면 그것은 침소를 더럽히게 되는 것입니다. 그리고 음행하는 자들과 간음하는 자들을 하나님께서 심판하실 것입니다. 가정을 더럽히는, 가정 성전을 더럽히는 그를 심판하실 거예요. 여러분 생각해 보십시오. 교회 안에서 음란 행위가 일어났다. 그냥 넘어갈 수 있겠습니까? 가정이 성전이고 교회인데, 그럼 가정 안에서도 동일한 것입니다. 시간이 되었으므로 십 분간 휴식하고 네, 이어가겠습니다. 네, 수고하셨습니다.